처음, 아, 어, 여기 이 집은, 어, 이 골목은 처음 왔는데 되게 낯설지가 않다, 이런 골목들이 많아요. 근데 그리고 그럴 때는 꿈에서 한 번쯤은 제가 갔던 골목이에요. 근데 어, 여기서 예를 들어서 파란 대문집이 있는데 그 파란 대문집 옆집에 간판이 위에 걸려져 있는데 그게 떨어지는 꿈을 꿨으면 그, 그거는 무심코 지나갈 수 있잖아요. 그냥 꿈이니까. 근데 어떠한 골목을 갔을 때 똑같은 골목, 그 꿈 꿨던 똑같은 골목을 갔을 때 그 간판이 보였을 때 좀 섬찟할 때가 있고요. 근데 그 간판이 진짜로 떨어진 적도 있어요. 꿈에서는 그 동두천에 중앙시장이라고 있어요. 거기 꿈에서는 그 시장 골목으로 들어갔는데 이제 가게가 이제 문이 파란 문이었어요. 파란 문이었고 그 옆에 이제 간판이 이렇게 걸려져 있었는데 그래가지고 그 간판이 딱 걸려져 있고 어 여기 저 간판 오랜만에 어 간판이 바뀌었네. 이제 상호가 바뀐 거예요. 그래서 어머 상호가 바뀌었네. 그러고 지나가려고 그러는데 그 간판이 까딱까딱 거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시장이니까 안으로 골목으로 쭉 들어가서 시장을 보고 나오는데 그 간판이 딱 떨어지더라고요. 제가 지나가기 바로 전에. 근데 꿈에선 그러고 깼어요. 그런데 이제 거기 갈 일이 있어서 시장 갈 일이 있어서 갔는데 그 간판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. 똑같이. 그 바뀔 일이 없는데 바뀌었더라고요. 상호도 바뀌고 간판도 바뀌었어요. 근데 그게 달아놓은 지 한 삼 일인가 사 일밖에 안 됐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그때는 꿈에서는 시장 보고 올 때 떨어졌는데 실제로 갔을 때는 가자마자 보고 떨어졌어요. 깜짝 놀랐어요.